기분이 태도가 되지 말자 라는 뜻이 정말 그 어떤 감정도 드러내지 말아라 이런 뜻이 아니라는 것은 모두가 알 겁니다. 나쁜 감정과 적당히를 넘어선 감정 표현은 나를 망치고 그 태도로 인해 상대에게 상처를 주게 됩니다. 기분이 태도가 되는 순간 상대방에게 내 감정을 들키게 되고 스스로 자신의 치부를 보여주게 되는 꼴입니다. 나쁜 기억에 갇혀 헤어나오지 못하고 자꾸만 떠올리며 아파하는 것은 기분 관리에 치명적인 영향을 줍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 과거에 대한 감정이 현재의 기분을 망쳐서는 안 됩니다. 나쁜 기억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좋은 미래에 가까워지는 지름길이 됩니다. 그날의 기분이 하루의 성과를 결정하고 하루의 성과들이 모여 미래를 만들고 그 미래들이 곧 내 인생이 되기 때문입니다. 감정을 조절하면 미래가 바뀝니다. 남의 삶을 부러워하는 것은 자신에게 해가 되는 일입니다. 인생에서 많은 고민은 무의식적인 비교에서 생기고 우리는 자신의 삶을 즐기지 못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장점을 인정할 수 있지만 그로 인해 방향을 잃어서는 안 되고 열등감에 사로잡혀서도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는 것은 결국 자신을 잃는 것입니다. 항상 다른 사람의 장점을 부러워하면서도 자신이 가진 것이 바로 다른 사람이 갖고 싶어하는 것임을 깨닫지 못하고 항상 다른 사람의 삶을 부러워하는 것은 자신에게 혼란과 고통을 가져오고 심지어 불안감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만족한 사람은 가진 것에 감사하고 진심으로 즐기는 반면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은 항상 갖지 못한 것에 집착하고 남과 비교하며 괴로움을 느낀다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다른 사람의 삶을 부러워하고 남과 비교하는 것은 부정적인 결과만 가져올 뿐입니다. 솔직함은 마치 투명한 거울처럼 있는 그대로를 진실하게 비추어 보여줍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헤아리고 상황에 맞는 표현을 선택하여 존중심을 가지고 진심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면에 무례함은 거울이 아니라 왜곡된 유리처럼 상대방을 비하하거나 공격하는 말투로 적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솔직함을 무기 삼아 다른 사람의 마음은 아랑곳 없이 하고 싶은 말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막상 상대는 원하지도 않은데 거기에 뿌려대는 솔직함은 독이 될 뿐입니다. 어느 무엇에나 적정선이 필요합니다. 솔직함도 그렇습니다. 솔직함이 독이 되지 않는다면 주변에 상처가 되는 무례함이 되지 않으려면 예의를 갖추어야 하며 내 생각이나 의견이 다 옳지 않을 수 있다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친구 관계는 필요에 따라 다르게 느껴질 수 있으며 어른이 되면서 친구 관계의 중요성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일이 잘 풀리고 환경이 좋을 때 친구는 친구가 아닙니다. 곤궁할 때의 친구가 정말 친구인 것입니다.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나오는 말씨와 태도를 보면 사람의 됨됨을 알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스스로 극복하면서 한 조각의 빵을 나누어 먹을 수 있는 친구는 세상에 그렇게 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먼저 연락을 하고 만나고 싶고 자꾸 베풀고 싶은 사람, 묻지 않아도 내 감정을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 자주 연락하지 못해도 항상 생각나는 사람, 질투 없이 응원하게 되는 친구가 한 명이라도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깊은 감동을 주는 일본의 실화가 하나 있습니다. 일본 도쿄에서 올림픽이 열렸을 때 스타디움 확장을 위해 지은 지 3년이 된 건물을 헐게 되었는데 지붕을 벗기던 인부들은 뒷다리 쪽에 못이 박힌 채 벽에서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도마뱀 한 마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집주인은 인부들을 불러 그 못을 언제 박았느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인부들은 한결같이 집을 짓던 3년 전에 박은 것이 분명하다고 했습니다. 3년 동안이나 못에 박힌 채 죽지 않고 살아 있었다는 사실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라고 모두들 혀를 내둘렀습니다. 사람들은 이 신기한 사실의 전말을 알아보기 위하여 공사를 잠시 중단하고 도마뱀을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그랬더니 다른 도마뱀 한 마리가 먹이를 물어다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 도마뱀은 3년이란 긴 세월 동안 못에 박힌 친구를 위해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먹이를 가져다 주기를 게을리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한결같이 곁을 지켜주는 바로 진정한 친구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한두 명이면 충분합니다. 우리의 친구에게 내가 그 한두 명이 되어주려 노력해보는 건 어떨까요? 마이크로소프트를 세운 세계 제일 가는 부자 빌 게이츠. 그는 언젠가 하버드 대학생들을 상대로 한 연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은 원래 불공평하다. 그 불공평을 불평하며 인생을 보내지 마라. 그 사실에 적응하라. 라고 말입니다. 그는 타고난 부자가 아니었으며 회사를 스스로의 힘으로 세워 세계적 기업을 만들어낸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아주 당연하다는 듯이 말을 합니다. 세상은 원래 불공평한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성을 보면 대부분 불공평한 상황, 즉 상대적으로 어려운 조건 하에서 강한 의지와 끊임없는 노력으로 성공을 이루어낸 것임을 볼 수 있습니다. 공평하다는 것 자체가 인간의 머릿속에서 나온 개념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공평할 이유도 없는 겁니다. 중요한 건 내가 나의 환경과 조건에서 최선을 다하여 멋진 인생을 만드는 것입니다.
열심히 한다고 해서 결과가 항상 좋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사회에서 열심히 노력해도 결과가 좋지 않는 경우는 주변에서 종종 목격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열심히 하려는 의지나 노력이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면 자신이 소망하는 일은 시작조차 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더 어렵게 하는 것은 용기를 내어 새로운 일에 도전했는데 실패만 거듭할 때입니다. 새로운 일에 도전한다고 해서 좋은 결과가 보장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각종 매체의 기사만 보아도 많은 경우 사업을 해서 성공한 많은 사람들은 수많은 실패의 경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업뿐 아니라 다른 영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실패는 실패가 아닙니다. 실패는 성공을 하기 위한 데이터를 축적하는 시간일 뿐입니다.